싸움도 족도 못하면서 진짜. 오늘 한판 하자 그냥. 아. 아니 잠깐 일로 와보세요.
왜?
아 잠깐만 와보세요.
아, 일 다 했어?
아 일이고 자시고 지금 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잠깐만 와보세요. 앉아.
왜?
아니 생각하니까 너무 열받아가지고 제가 세 시간 걸쳐서 여기 왔잖아요.
왜? 응.
근데 약간 그 식- 형이 돈 주면서 당연히 일 시키는 건 맞는데 아니 아직 뭐 저 싸울 건 아니에요.
나 뭐 안 싸우는 거다. 뭐, 뭐, 뭐 얘기한다며.
아니 뭐 형이 돈 주신 거 용돈 챙겨주고 더 챙겨주고 하는 거 뭐 음식 챙겨주고 감사한데 제가 왜 하대를 받으면서 나이가 서른 살인데 저도 그렇게 일을 해야 되는데.
내가 널 언제 하자 했냐?
아니 하대 늦게 왔다고 뭐라 그러고 그런 게 자체가 하대예요 형님.
그럼 내가 일찍 오면 뭐라 하냐? 늦게 오니까 뭐라 하는 거야. 그럼 일찍 일찍 다녀.
일찍 오면 돈 더 주나?
그럼 더 안 주냐?
아 더 줘요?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바, 만약에 한 시 출근, 아 한 시 출근이면은 열두 시에 와서 밥 먹어도 돈 더 줘요?
너 몰랐어? 내 사고방식 몰라 아직까지? 더 주지.
어?
아침 일곱 시에 오면은 다 쳐주지.
그걸 왜 지금 말해요?
그걸 왜 지금 물어봐?
아니 사장님 그런 걸 다 처리했어야지.
나도 직원이라고.
아니 형님 그럼 솔직하게 저랑 싸우면 이길 수 있어요?
싸워봐야 알지 그거는.
아니 솔직하게
뭐 진다고 생각하고 싸우냐? 항상 이긴다고 생각하고 싸우지?
제가 뭐 피지컬이 뭐 이렇다고 형 뭐 무시하고 그러시는 거예요?
무시할 만한 피지컬이긴 해.
<laughs> 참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.
너 운동 많이 했구나 요즘에.
저 요즘 많이 해요. 이거 전완근 나오는 거 안 보이세요?
안 보이는데?
여기 보이잖아요. 아니 그래서 아무튼 저 하대하지 말아주세요. 저도 남의 집 귀한 자식이고 나이가 삼십이고
어쩌라고. 아 뭐 어쩌라고.
저도 집에 와이프 있고 다 있는데 형만 뭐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요.
와이프가 어딨어? 데리고 와봐.
아, 아, 저 와이프가 아니 잘못 말했는지 집사람, 집사람.
데리고 와봐. 내가 백만 원 줄게. 나이프겠지. 돈가스 좋아하니까 돈가스 썰어먹는 나이프겠지. 나이프.
진짜 열심히 할게요. 갈 때도 세 시간 걸려요.
가 지금 미리.
아니면 제가 시급 받는 거에서 만 원 깔 테니까 집에 데려다 주시면 안 돼요? 그러면 한 시간밖에 안 걸리죠. 차 타고 가면은. 한번
세 시간 걸려서 가. 그냥 편안하게.
차 끊기면 어떡해요?
생각 많이 하면서 가.
차 끊기면.
너가 오늘 뭘 잘못했는지, 네가 왜 욕먹고 다니는지,
아니 그럼 자꾸 말하는 왜 유튜브를 접어야 되는지.
네가 왜 유튜브를 접어야 되는지. 너 더 열심히 살아야 돼.
아 그럼 주말에 고정으로 써줘요. 평일날 유튜브하고 주말에 그거 고정으로 일하게.
고정으로 써주면 네 고정으로 늦을 거 아니야.
아니 고정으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하는 말은 그럼 차를 당연히 지원을 해줘야죠 형님. 저희 집 어딘 줄 알잖아요.
강동 강서 아니야?
강동이요? 예. 네.
근데
근데 멀어요 안 멀어요 그럼 그 거리가? 솔직하게 형 적당한 거리예요?
적당한 거리지. 그래.
형님 그럼 저희 집 한번 오세요. 엄마한테 밥 해달라고 할게요.
얼만데?
그 대신 대중교통, 아 돈 안 줘도 돼요. 대중교통 타고.
돈 드리고 싶어서 그래.
얼마 드리면 되는데?
큰 거, 큰 거 두 장.
이십? 난 이억 정도 생각했는데.
어, 진짜요? 형님, 제가 진짜 앞으로 형님 충성을 다해서 같은 정씨잖아요, 또. 왜냐면 어디 정이신데?
너랑 달라, 아예 달라. 나 그리고 개명했어. 초씨로.
아, 정씨 어딘데요, 형님?
몰라 나도.
나라정이 뭐예요? 나라정의 진주정.
초코파이 정이다.
아, 형님, 그러니까 아무튼 좀 부탁드릴게요. 저 여기
뭘 부탁해, 자꾸 부탁만 하고 일을 언제 할 건데.
고정으로 좀 한 번만 해.
아, 저 주차 요원이나 해. 저기 주차 안내 좀 하고 저기 차 뒤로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, 네. 일로. 아, 여기 옆에, 여기 옆에 대세요. 아, 잠깐만요. 차, 차 주차하고. 잠깐만요. 주차하세요. 조금만 더 앞으로. 아, 잠깐 스탑.
스탑. 뭐하냐 너?
아니, 주차 그거 하, 하라며요, 형님. 잠깐만요.
귀신 보냐?
<laughs> 귀신이라뇨.
차가 있는 데서 주차를 해야지. 차가 없는데 지금 뭐라고 자빠진 거야 지금.
아니, 오세요. 아, 잠깐만요. 앞에 차 대고. 잠깐만요. 아, 여기 람보르기니는 차 안 돼요. 차 안 돼요.
람보르기니가 왜 안 돼? 여기 슈퍼카로 여기 저번에 이십 대 왔었는데.
아, 슈퍼카도. 아,
그거 왜 안 되냐고. 그거 네가 왜 정해?
람보르기니 돼요. 오세요.
넌 잘못됐어. 너는 그 혀의 꼬임이랑 그 발음, 딕션이 쓰레기야. 여기요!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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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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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넌 잘못됐어. 일로 와. 나 너 교육 한번 받아야겠어. 아, 쟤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네.
아니, 오세요. 음,
자, 자, 여기서 뛰어가지고 여기로 점프해.
여기서 뛰어내리면 뭐 저 엄마 보지 말라고요 이제? 에이, 뭔 떨어져. 진짜 형님, 그래도 저 주차요원 십 점 만점 중에 솔직하게
너 그냥 집에서 발 닦고 저거 침대에 들이누워가지고 핸드폰이나 쳐봐.
봐봐, 말이 다르잖아. 뭐 이 주말에 일을 써주겠다고 했는데 이거 내가 연습하고 뭐 다 했는데도 안 되면 전 어떻게 하라고요, 형님. 아, 존나 진짜.
쟤는 버릇이 없어, 애가. 버릇이. 야, 버르장머리 일로 와봐. 너 오늘 별명은 이제 버르장머리야. 어?
아, 내가 뭐 알바 아무 데서도 안 받아줘가지고 여기 오는 줄 알아요, 형님? 형님이 도와달라고 했고 여기서 그냥 돈 많이 준다고 했고 용돈 밥도 오리고기 준다고 하니까 제가 여기 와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지각은 할 수 있는 부분 아닙니까? 솔직하게 집이 먼데?
야, 여기 밑에 오두막집 있어. 글로 가. 내 사장님한테 얘기해놓을게. 거기는 말로 안 해. 거기는 몽둥이 들어.
전 싸워요 그럼. 저 엠지예요, 삼십이에요. 전 다 싸워요.
돈 안 쓸게.
한탕 제가 갈겨도 돼요? 아니, 왜냐면 여쭤보는 거예요. 나이도 저보다 훨씬 많으니까. 제가 먼저 때릴 거니까 때리지 마세요.
아, 이 새끼 싸울 줄 아예 모르네. 야, 나를 보는 것 같다, 야. 아우, 쌍나무 새끼가 진짜.
아니,
아, 때려! 때려! 때려 더 줄게. 아, 때려. 경찰서 가까이 와서. 아우, 진짜. 일하러 와가지고, 차 맞고. 야, 경찰에 신고해. 어? 합의금 받아가야 될 거 아니야. 오늘 일당은 못 줘도 내 합의금 줄게. 꺼져. 꺼져. 어이, 어이.
밥 줘요.
어?
밥 줘요.
뭔 봐?
배고파요.
아니, 족밥 새끼가 무슨 밥을 타, 밥을 왜 찾아? 집에서 먹고 와.
오늘 일찍 나왔다고요. 밥 줘요.
아, 그러니까 일찍 나와서 집에서 밥 먹고 와. 다시 기다릴게. 한 번 더 해?
아, 아 다음 주에요. 아, 다음 주에 한다고요. 밥 주세요, 밥.
씨, 야!